시바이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1월 11일 일요일이고요. 오후 7시 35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시바이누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시바이누 차트는요, 단기 말고 이 장기 흐름을 꼭 한번 봐야 합니다. 자, 보시면 과거에 말도 안 되는 급등이 좀 나와줬고요. 그 이후로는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면서 1년 넘게 하락 추세가 좀 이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이 차트는 조금 빠졌다 수준이 아니라 고점 대비 40% 이상 빠진 상태, 아주 깊은 조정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금 이 아래 구간 보시죠? 이 박스권 구간. 이 자리에서 저점을 더 이상 낮추지 않고 횡보하면서 바닥을 좀 다지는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던질 사람은 거의 다 던졌고 매도 압력이 눈에 띄게 줄어든 상태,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 보시면 캔들이 이 바닥권에서 이 단기 이평을 다시 위로 돌려 세우는 시도, 지금 이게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건 뭐다? 이 당장 폭등은 아니더라도 이 하락 추세가 멈출 가능성, 그리고 이 중기 반등이 시작될 수 있는 초입 자리, 좀 이렇게 좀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좀 위쪽을 좀 보시면 지금 시바이누가 정말 넘어야 할 벽이 어디냐면요, 바로 이 구간 0.0138과 0.01 사이, 여기 중기 매물대 그리고 장기 이평선이 겹치는 구간이죠. 여기를 약간의 거래량이 좀 동반을 해서 확실하게 뚫어내주고 좀 위에서 안착하는 흐름이 좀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자, 이거 진짜 분위기가 바뀌는구나, 이렇게 좀 보셔도 되는 겁니다. 반대로 만약에 여기서 또 한번 반등 실패하면서 좀 밀린다 하더라도, 자, 아래로는 박스권 상단 구간, 이 구간이 깨지지 않는 한 이 흐름 자체가 바로 무너진다라고 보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지금은 이 추세가 내려오는 구간이 아니라 이 바닥에서 방향을 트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요, 워낙 많은 분들이 물려있고 오랜 기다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이 단타로 덤비는 자리가 아니라 상승 초입 단계에서 이 분할로 접근을 하면서 계좌 복구를 준비하는 기간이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타점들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제가 정확한 타점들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제 업비트 계좌 내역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저는 여러분들과 지속적으로 매매를 진행했고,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보시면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랑 같이 영상에서 투자를 좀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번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6월 23일 날 0.01478 여기서 매수를 추천드리면서 저도 700만원가량 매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7월 21일 날 0.02166원에서 1000만원가량 매도를 좀 진행을 했죠. 자, 보시면 6월 23일이 언제냐면 여러분들 직전에 제일 최근에 반등이 나와줬던 이 구간 보시죠. 보시면 6월 23일부터 7월 21일, 제가 이때 매수 타점이 떠서 여러분들에게 매수를 좀 추천드렸고, 이때도 매도 타점이 떠서 여러분들께 탈출 신호를 좀 보내드리면서 약 46% 상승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1월 언제죠? 2일날도 영상을 좀 찍어드렸죠. 0.01092원에서 1000만원가량 매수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매수를 좀 추천드렸는데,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매매를 좀 할 수 있었냐, 바로 이 지표 덕분인데요. 보시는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는 그러한 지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조건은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뜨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거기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같이 나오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거든요. 어때요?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82일 동안 162% 그리고 103일 동안 59%가량 상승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수익들 나올 때마다 지속적으로 이 가족방에 공유를 좀 시켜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 가족방에 좀 들어오신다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좀 가져가실 수가 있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건 시바이누 지금 현재 차트잖아요. 자, 보시면 4시간봉 기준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죠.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습니다. 제가 이러한 자리를 어떤 자리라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매수 타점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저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시는 것처럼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매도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차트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아직 매도 타점이 뜨지 않았죠. 이 말은 뭐다? 상승의 여력이 남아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하신 분들은 이제 이 매도 타점이 정말로 궁금해 하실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가 매수나 이 매도 타점이 뜰 때마다 제 가족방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시바이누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하셔야겠죠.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한다는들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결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매매를 좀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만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시바, 시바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제 가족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채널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당분간은 무료로 선착순으로 좀 진행 중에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한시라도 빨리 우리 가족방에 입장을 하셔서 우리 시바이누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 가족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히든코인 한 가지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제 남들보다 한 발 앞에 와 계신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코인이 오르냐가 아니라 어떤 흐름이 이제 시작이 되느냐입니다. 지금 그 흐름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죠. 시가총액은 이미 2,800억 달러를 넘어섰고 지금은 글로벌 이 자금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진영에서 발행한 이 USD1 코인이 이 업비트와 이 빗썸에 동시에 상장이 되면서 국내 자금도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조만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공식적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코인 규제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 자체의 방향 전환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페이, 네이버, 삼성 같은 이런 대기업까지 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테마가 아니라 여러분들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제가 따로 확인한 특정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 빗썸에는 상장을 했지만 업비트에는 아직 미상장. 이게 보시면 시즌1 페페코인인데요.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이때까지 거래량이 얼마 없죠. 이 모든 선들을 넘어가고 있지 않다라는 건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리고 차트는 조용한 횡보 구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리 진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건데요. 조용할 때가 끝나기 직전이라는 걸요. 자, 그래서 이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여러분들 무려 한 달 만에 255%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준비한 이 코인은 이미 차트상으로는 세력이 물량을 다 모아둔 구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지금 영상에서는 이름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공개되는 순간 바로 시세부터 흔들릴 수 있는 민감한 코인이기 때문인데요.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정책, 기관, 자금의 흐름이 맞물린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정말 제가 관심 있는 분들만 받겠습니다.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코인명, 그리고 이 코인이 왜 스테이블 코인 수혜인지, 또 앞으로 나올 정책 시나리오까지 이 자료를 선착순 100분에게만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이건 아무나 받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 영상은 오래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같은 가격, 같은 구간은 다시 오진 않습니다. 기회는 항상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조용할 때 바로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바로 여러분들 그 순간입니다.